How far can we get if we sail a little bit high?
응, 못해. 응, 못해. 응, 못해. 구연승 연부, 연부. 응, 못해. 한번 해봐. 응, 못해. 응, 못해. 연부 못해. 어, 덤벼봐, 덤벼봐. 들어와. 들어와! 가지! 아, 폭탄 안 꼈다. 미안하다. 나, 나 폭탄, 나 카이 폭탄 지원 기, 기, 기대하지 마라. 연폭이다, 연폭. 어, 나이스 연폭인데 맞았어. 멍청한 놈. 얘네 올기방이다, 얘들아. 앞에 아예 없어? 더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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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블! 나이스, 울버! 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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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. 오예! 나이스! 왜 안 빼? 아, 누구야, 쟤? 방금 누구야, 그거? 천포지? 아니, 천포 멍청아! 왜 안 빼? 더블 해줬잖아, 이렇게 되면은. 상대방 괜히 풀팩, 풀폭 만들어주고 나는 피 없잖아, 씨. 아, 바본가봐, 진짜. 아니, 쭉 뺐어야지. 거기서 뭐 게릴라 또 해본다고 또. 뭘 또 해본다고, 씨. 어, 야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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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나이스. 아, 야, 대박. 뭐야. 이거 미친. 무빙 뭐야, 이거. 무빙 이상해, 얘. 아, 진짜. 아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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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! 아, 먹고 빼, 그냥. 먹고 빼, 그냥 깔끔하게. 너무, 너무 욕심 부리지 말고. 아, 폭탄 진짜 미쳤다, 이번 거. 팅폭 봐, 팅폭. 조진다, 진짜, 팅폭. 뭐야, 이기고 있었어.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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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피트를, 짜따로, 피트를, 빠따로. 내가 살렸다, 내가 한다, 내가 한다, 내가 한다. 아, 할 게 없어. 아, 진짜. 이러야, 진짜. 제대로 가, 제대로 가자. 자, 지금 제대로 갑니다, 카이. 어, 폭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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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나나나나, 연보 각이다. 아, 나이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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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lp.
아, 두 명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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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기빨. 아. 아이, 진짜. 야, 얘네 왜 이렇게 못하지 않는다. 폭탄 맞았어. 아, 이걸 또. 이거를 또 눕혀버리네. 개놈 자식. 까비 아깝소. 이렇게 되면 다시 사 점 차이로 게임 점수가 별로 차이가 안 나죠. 어, 위험해, 위험해. 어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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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미. 반하는 척 하다가 나타났겠네. 수고링. 추천 버튼 백이십오 개 감사합니다. 나이스 네맵! 네맵이지, 이거는. 제대로 가지야. 응, 카이 제대로 갈 거야. 얘네 질 수도 있다고요? 어, 뭔 소리야. 팀플이 좋긴 좋기는 실력으로 표현해야지. 아, 야, 오, 좀 한다, 저기도. 아예 못하지 않아. 아, 야, 봐봐. 팀플 좋다니까. 쟤네 햄플 잘한다, 나. 야, 이거 질 수도 있겠다, 진짜. 딱 보니까. 아, 팀플 봐, 팀플. 아우, 헬프 조, 너무 잘해요, 애들. 우리가 판을 못 치는 건가? 헬프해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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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헬프해줘. 아, 미안, 미안. 아, 뭐야. 마우스 돌아갔어, 아. 아, 이거, 개 난장판이야! 야, 뭐야. 야, 뭐가 뭔지 모르겠어. 그냥 개쌉 난장판이 아니가. 와. 팀플 좋아, 팀플. 얘네 뭐야, 팀플팀이요? 어, 팀플이 이렇게 좋아.
오, 뭐야, 뭐해. 이러다 연보 진짜 못하겠다. 내가 폭탄 안 깬 것도 피해가 있긴 있지만 바로 팡 쳐야지. 애들이 바로 팡 하지. 나이스 팡. 동점 만들었어, 동점. 아, 팡 주지마. 아이씨, 뭐하냐. 살려놓고. 아, 동버 게이드. 아, 쓰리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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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 게이 밀었다 밀었다. 와, 나이스 티프 붕괴. 아, 어쭈. 게이드 연부다 연부. 구연승짜리 연부 개. 생, 이 정도면은 좀 큰 거 연부했다. 십 연승도 친구 주는 거라서 이 정도 해야 되는데. 십 연승 바이바. 십 연승 수구리. 최대한 최대한 예의 바르게 하자. 기분 안 나쁘게 최대한 수구링이나 하자. 최대한 예의 있게. 불쌍한데 십 연승 주라고 몇 터지겠다고? 하긴 십 연승도 없는 우리 애기들이 십 연승 어떻게 따보겠다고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긴 했는데, 지금 최대한 상대팀은 긍정적으로 에이 이게 십 연승 친구가 뭔데 그래 이러면서 지금 정신승리, 정신승리하고 있는데, 근데 마음속으로는 아 십 연승 가고 싶었는데, 아 나도 이름 뜨고 싶었는데, 아 나도 친구 가고 싶은데, 이런 것들이 있을 거 아니야. 그래도 나중에 어 이 시간대 말고 나중에 일곱 시쯤에 낮에, 주말 낮에는 제가 연무 안 할게요. 어때요? 그때 하세요. 그때. 그때는 하기도 저 쉬울 거야 아마. 못하는 사람들 많이 와서. 하필이면 꼭 여러분들이 내 시간에 투인전 했다는 게 문제야. 카이 시간에 투인전 하면 당연히 내가 연부하게 돼 있지. 내가 날뛰는 시간에는 내가 방송할 시간이 투인전 하면 내가 연부하게 돼 있어요. 그러니까 함부로 하면 안 되지. 깔끔하게 연부 성공! 후!
와우, 버블 넘버원이죠. 제가 지금 상대팀. 오케이. 구연승 연부 성공! 캐모디 좋아요. 분들분들 하지 마세요.